축구화 타입의 신발이 지금 가장 강력한 트렌드 중에 하나이다. 볼드한 신발 라인이 뜨고 있습니다. 형, 미친 거 아니야? 방금 슬림한 신발이 트렌드라고 했는데 무슨 소리야? 여러분들 그런 적 있지 않나요? 신발이 이뻐서 샀는데 집에 있는 옷들과 잘 안 어울릴 때. 그래서 신발을 위해서 옷을 사다 보니 배보다 배꼽이 더 컸던 적. 옷도 어울리지 않으면 굉장히 속상하죠. 새해 큰맘 먹고 산 신발이 우리를 1년 동안 고생시킬 수 있습니다. 그만큼 패션에 있어서 신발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올해 신발 사기 전에 보기 좋은 신발 트렌드와 신발 코디 방법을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신발 조사도 하고 요즘 어떤 신발이 뜨고 있는지 서치를 해서 만든 영상입니다. 오늘 영상만 보더라도 올해 신발 고민과 코디가 해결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첫 번째 신발 트렌드는 바로 축구화입니다. 야, 월드컵 핫하다고 축구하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 2000년대 Y2K 패션의 특징이 와이드 팬츠에 슬림한 신발을 매치하는 게 유행이었거든요. 지금 트렌드가 딱 이 Y2K 패션이 왔잖아요. 그만큼 이 슬림한 신발의 가장 대표적인 축구화 타입이 트렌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트렌드라는 게 신기하죠. 원래 스키니의 조던이 10년 동안 강세였다가 와이드 실루엣으로 바뀌면서 덩크가 유행하기 시작을 했고요. 이제는 축구화로 넘어왔습니다. 이런 축구화 타입이 작년 여름에 여성복에서 이미 굉장히 핫했거든요. 켄달 제너부터 헤일리 비버, 벨라 하디드 등 셀럽들이 유행을 시켰고요. 그 유행의 가장 대표적인 제품이 바로 아디다스 삼바였습니다. 삼바는 축구화에서 시작한 신발이고요. 굽이 낮고 슬림하게 나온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삼바와 웨일즈 보너 콜라보 제품도 크게 화제가 됐었죠. 그만큼 축구화 타입의 신발이 지금 가장 강력한 트렌드 중에 하나이다. 그럼 여기서 물어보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형, 그럼 축구화 타입은 삼바밖에 없어? 삼바 너무 많이 신어. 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콜라보 제품이랑 삼바가 이쁘긴 하지만 가격이 조금 비싸고 벌써 흔해지기 시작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물론 아디다스가 유명하긴 하지만 고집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와이드 팬츠에 매치를 하는 만큼 브랜드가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거든요. 눈을 살짝 돌려보시면 다양한 브랜드가 있는데 예를 들어 오니츠카 타이거 멕시코 66부터 축구화 타입의 이런 슬림한 신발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뉴발란스 RC30도 축구화 쉐입을 가지고 있고 이번에 오라리 콜라보를 통해서 반응이 굉장히 좋았죠. 그리고 이 신발이 스웨이드 소재가 있어서 레트로한 느낌이 나서 좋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새로운 신발 없나 하신 분들은 이런 신발 한번 눈여겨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런 브랜드에서 여러분들 취향에 맞는 다양한 컬러가 나오기 때문에 선택의 폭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가격대도 10만원 초반대면은 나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축구화 타입의 신발을 어떻게 매치하면 좋을까요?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이쁘게 입는 방법은 와이드 팬츠나 스트레이트 팬츠에 매치를 하는 거예요. 그럼 멋부리지 않았는데 멋부린 느낌으로 굉장히 쿨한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삼바를 활용해서 좀 더 깔끔하게 연출하고 싶다면 니트 집업이나 셔츠를 매치하시고요. 슬랙스나 chino 팬츠와 매치하시면 좋습니다. 이처럼 여러가지 바지와 궁합이 좋은데 이 궁합을 환상 궁합을 만들려면 흰 양말을 더해보세요. 흰 양말이 살짝살짝 보이는 것만으로도 룩의 센스를 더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바를 스트리트하게 연출하고 싶은 분들은 후드나 varsity 자켓을 매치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아, 진짜 이 축구화 타입은 어떤 한 스타일이 아니라 여러 코디로 입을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 신발 트렌드는 볼드한 신발 라인이 뜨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신발이 크고 넓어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형, 미친 거 아니야? 방금 슬림한 신발이 트렌드라고 했는데 무슨 소리야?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이 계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브랜드도 종류가 많고 스타일이 다양하죠. 제가 말하는 이 볼드한 신발의 트렌드는 스트리트 씬에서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스트리트 씬의 브랜드는 와이드 팬츠 유행에 맞춰서 신발의 존재감과 포인트를 주고 싶기 때문에 이런 볼드한 신발을 만들고 있는 거죠. 근데 작년보단 좀 더 과감한 쉐입과 디테일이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뉴락과 배트먼 콜라보한 슈즈 라인들인데 디자인과 디테일이 굉장히 파격적이죠. 사실 이 신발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2000년, 2010년대에 굉장히 핫했던 신발이었거든요. 최근에 파리 패션위크에 다녀오면서 이런 신발 신었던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발렌시아가에서도 원래 볼드한 라인의 신발들이 많이 나오긴 했지만 이번 시즌은 확실히 더욱 커지고 넓어지고 있었습니다. 바지핏이 더욱더 와이드해진 만큼 신발의 존재감도 강력하게 넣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 신발 라인들은 벌써 품절 대란으로 구하기도 어렵습니다. 어떻게 보면 포토샵 한 것만큼 신발이 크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역사상 이렇게 크게 나왔던 적이 있나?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저도 와이드 팬츠를 즐겨 입는 만큼 저런 신발들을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로에베에서도 신발이 낮지만 넓은 쉐입의 더비 슈즈가 나오고 있었고요. 깔끔한 룩이지만 저런 쉐입의 더비 슈즈가 딱 더해주는 것만으로도 세련되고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역시 이 신발 하나만으로도 룩이 달라지는구나. 이런 포인트예요. 여러분들이 깔끔한 룩을 즐겨 입는다면 이런 쉐입의 신발로 살짝 트렌디함과 포인트를 가져가는 겁니다. 이런 팁들을 여러분들이 챙겨 가셔야 돼요. 디젤의 해머 더비부터 아크네 가죽 신발, 그리고 C2H4 디스퀘어드에서도 볼드한 쉐입의 신발이 나오고 있었어요. 스트리트한 브랜드에서 이런 신발들을 마구마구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스트리트한 느낌의 스니커 씬에서도 이런 트렌드에 맞춰 움직이고 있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게 우리나라에서 지금 가장 핫한 미하라 야스히로입니다. 작년에도 핫했지만 올해도 핫해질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작년에도 핫해진 만큼 정말 다양한 라인들과 컬러들이 나오고 있었거든요. 덴마크의 rainwear 브랜드인 레인스에서도 후퍼 부츠를 출시를 했고요. 3D로 만들고 공기가 들어가 있어서 볼드하면서도 이런 부드러운 곡선이 특징입니다. 굉장히 신기하고 아이디어가 좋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펑첸왕에서도 나이키를 커스텀한 신발을 출시를 했고요. 그리고 하단을 보시면 캡을 씌워서 좀 더 볼드한 쉐입을 만든 거예요. 이제 딱 신발 트렌드가 한눈에 보이시죠? 볼드한 쉐입을 트렌드에 맞춰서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리벅 보터 콜라보 라인에서도 볼드한 쉐입의 신발이 나오고 있었죠. 여러분들이 이런 볼드한 쉐입 나는 못할 것 같은데 어려운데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있어요. 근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신발 자체에 포인트가 있고 볼륨감이 있기 때문에 어떤 바지와 매치해도 생각보단 잘 어울립니다. 가장 힙하게 잘 입는 방법은 바지 길이를 길게 빼서 곱창 핏을 만드는 거예요. 신발 위로 바지 밑단이 쌓이게 만드는 거죠. 이게 힙하면서도 스트리트한 느낌의 포인트를 줄 수가 있습니다. 신발을 좀 강력하게 강조를 하고 싶다면 밑단이 좁아지는 커브드 팬츠나 벌룬 핏 팬츠와 매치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여러분들이 벌룬 핏 팬츠가 없다면 조거 팬츠와 함께 매치를 하는 것도 신발을 돋보이는 방법입니다. 상의는 신발 자체가 스트리트해지는 만큼 항공 점퍼나 후드와 함께 매치하면 굉장히 잘 어울려요. 세 번째 신발 트렌드는 슬라우치 부츠입니다.
부츠면 부츠지 슬라우치 부츠는 뭐냐? 슬라우치 부츠는 여성화에서는 정말 오랫동안 사랑받았던 부츠였고요. 요즘에는 남녀 패션 경계가 흐려지고 레트로한 오버사이즈 열풍이 불면서 남성복에서도 슬라우치 부츠가 많이 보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슬라우치란 뜻은 축 늘어진 게으름뱅이를 뜻하는데 신발을 보면 자연스럽게 여유롭게 흘러내리는 듯한 넉넉한 부츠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신는 것만으로도 포인트가 되고 일반 부츠처럼 딱딱한 매력이 덜하죠. 이 부츠도 알게 모르게 지금 셀럽분들이 굉장히 많이 착용하고 있고요. 왕실가에서도 신었던 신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클래식하다는 거죠. 저도 사실 이 파리 패션위크에 참석할 때 이런 슬라우치 부츠를 착용을 했었습니다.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보니까 로에베에서는 운동화 부츠가 합쳐진 듯한 컬러 부츠를 출시를 했고요. 유메유메에서도 피셔맨 가죽 부츠가 나와 있습니다. 와이프로젝트, 르메르, 릭오웬스, 베트멍에서도 부츠를 출시를 했고요. 상의 같은 경우엔 뭐 스탠다드하게 입는 경우도 있지만 오버핏과 일반적으로 매치한 스타일링을 많이 보여주고 있죠. 그래도 스트리트한 느낌이 있으니까요. 슬라우치 부츠를 예쁘게 입는 방법은 여유로운 팬츠에 신발 안으로 넣어서 입어보는 거예요. 우리나라에도 작년에 모내기 핏이라고 해서 부츠 안에 바지를 넣는 게 트렌드였잖아요. 여러분들이 이런 제품이 좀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쉬운 제품들도 있는데요. 보시면은 언더커버의 슬라우치 부츠처럼 좀 더 짧고 러프한 제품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크네의 디지털 프린트, 프리미아타에서도 이런 제품들이 보여지고 있으니까 스타일링이나 제품 참고해보세요. 그리고 네 번째 신발 트렌드는 아웃도어 슈즈입니다. 아웃도어 스니커즈 타입은 사실 2019년부터 매니아층에게 꾸준히 사랑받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일반적인 대중들한테는 오, 저거 왜 신어? 아빠 신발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이제는 대중분들도 신는 확실한 트렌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고프코어 트렌드가 올라옴으로써 아웃도어 신발도 주목을 받고 있는 거죠. 일단 신발 자체가 아웃도어 베이스이기 때문에 신었을 때 굉장히 편안한 착용감이 있고요. 특유의 디테일과 쉐입이 있기 때문에 코디의 믹스 매치로 위트를 주기가 굉장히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옷을 좋아하고 잘 입는 분들이 많이 신기 시작을 했던 거죠. 저는 이 트렌드가 반갑다고 느꼈던 게 정말 오랫동안 뉴발, 나이키, 아디다스가 신발의 주를 이루었거든요. 새로운 브랜드가 나왔으면 하는 마음이 항상 있었습니다. 이제 아웃도어 신발 브랜드도 최전선에서 활동을 하고 있다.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브랜드가 바로 살로몬입니다. 1순위로 사랑받고 있는 슈즈 브랜드고요. 요즘에 정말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 콜라보를 통해서 재밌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그중에 꼼데 살로몬 제품이 너무 제 스타일이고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주냐 와타나베와 오클리 콜라보도 인상 깊었고요. 칠드런 오브 디스코 댄스 제품도 이슈가 되었던 제품이죠. 그리고 나이키 자크미스 콜라보 제품도 아웃도어스러운 느낌이 있고요. 나이키 ACG 에어마다도 주목을 받고 있죠. 94년에 나왔던 하이킹화인데 빈티지한 컬러감과 투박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아웃도어 브랜드가 콜라보를 이렇게 많이 하는 것만으로도 트렌드인 걸 증명을 하고 있죠. 그리고 킨이라는 미국 슈즈 브랜드인데 gorpcore 느낌이 물씬 납니다. 이 브랜드도 엔지니어 가먼츠와 콜라보를 해서 화제가 되었죠. 그리고 호카도 다시 유행을 하고 있는데요. 러닝화이기도 하지만 기능성이 있는 아웃도어스러운 느낌도 있기 때문에 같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아웃도어스러운 신발, 러닝화스러운 신발, 우리가 옷장에 하나쯤 가지고 있잖아요.
이게 어떻게 코디를 하면 좋냐면 가장 쉬운 방법은 카고 팬츠나 나일론 팬츠와 매치를 하는 거예요. 가장 궁합도 좋고 신발 무드에 잘 어울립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웃도어스러운 느낌을 연출할 때 바지를 짧게 가면 안 돼요. 그럼 등산복스러울 수가 있기 때문에 바지 핏을 루즈하게 빼는 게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의를 매치할 때는 이 gorpcore look과 가장 잘 어울리는 windbreaker나 후드 타입과 매치를 해주시고요. 이런 코디를 등산복스럽게 안 보이게 하려면 모자나 안경, 가방, 액세서리까지 신경을 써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만큼 난이도가 있긴 하지만 완성을 했을 때 굉장히 이쁜 코디가 나온다. 그리고 마지막 신발 트렌드는 바로 원색적인 컬러가 트렌드입니다. Y2K 패션의 꽃은 바로 컬러였거든요. 물론 옷도 컬러감 있게 많이 나오긴 하지만 신발에서 진짜 많이 보이기 시작을 했고요. 대표적으로는 루이비통에서 블루 컬러의 신발들이 보여지고 있고 마틴로즈의 나이키 삭스도 블루 컬러로 new 컬러가 출시가 됐지요. 그리고 베르사체, 릭오웬스, 돌체앤가바나, 보테가에서도 비비드한 원색적인 컬러가 나오고 있었고요. 슬리퍼에서도 기존에 보이지 않았던 원색적인 컬러의 슬리퍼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앞에 소개해드린 트렌드 신발 구입하기 어렵다면 컬러감이 있는 제품으로 트렌디함을 가져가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접근하기 좋은 컨버스나 반스 같은 경우에도 컬러 제품들이 다양하게 나오고 new 컬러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신발을 선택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신발 트렌드와 코디 궁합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트렌드 영상을 보고 마냥 이 트렌드를 따라가라는 말이 아니라 내 스타일의 트렌드를 살짝 가미를 하는 거예요. 이런 글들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유행 따라갈 필요 없다. My way로 가야 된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니지만 우리나라 사회 전반적으로 트렌드를 어느 정도 반영하면 좋습니다. 우리나라는 요식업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영화, 드라마, 하다못해 개그 코드도 트렌드에 맞게 변화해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게 우리가 살아남고 기회를 만들고 주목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